아, 빌라. 빌라라.
비루다.
<laughs> 또 누구야? 뜨아! 이러는데.
꿀밤 때리고 왔어요.
모형, 모형, 모형탑에서 뛰어내리는 소리 들렸는데.
<laughs> 꿀밤 때려. 실내의 도약. 아, 진짜 웃기네. 아까 도대체 뭘 하길래 저런 거지?
그, 그거잖아요. 인간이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
음, 약간 그, 그 소리였어요.
<laughs>
인간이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요즘 그 오징어 게임은 안 하세요?
얘 요즘 젤다 하느라고 오징어 키지도 않고.
네, 이번 게 야생의 숨결이던가요?
근데
오징어 게임.
재밌어요?
그거를 하고 나면은 이제 이 세상 알피지 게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 보기에는 로스트아크 개 쓰레기 게임이에요.
아, 오케이.
그 인정합니다.
젤다, 젤다 정도 타이틀이면 뭐요?
진짜 끝.
점검 왜 하는지 알아요? 핑 졸라 구려가지고 북미 서버에서 게임하는 것 같아요.
리얼 핑 삼백 나옴, 삼백.
리얼.
삼백이요? 저희 삼천 나오는데. <laughs> 터질 때 삼천까지 나와요.
아, 이거 오랜만에 했더니 이렇게 화면과 구십이 적용, 적응이 안 되지.
피자 먹어야지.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Ten seconds to insertion.
아, 나 통 던지고 와서 강화해.
Five seconds.
늦었어!
Bomb located by Op four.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나이스.
어.
아니,
양아치 짓 하고 왔습니다. 나가.
까.
미안해. 내가 미안해.
당했어. 얘 강화 하나도 안 했네.
Cam in position.
하나.
어, 히바나 뚫는다.
들어왔다.
아, 이제 보인다.
사실 들어왔어요.
어디로 들어왔어요?
그거 A 옆에 그 국민절 있잖아요. 애쉬 들어와 있고요.
와, 씨, 자식이.
둘 다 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우와!
잉 잘랐어요.
더블 헤드 무엇입니까? <laughs>
열려두던데요? 뭐야, 아, 이, 아, 씨, 밖에, 밖에, 밖에.
아!
아, 이랬다, 이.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안, 안.
<laughs>
<laughs>
Destroyed. Hostile.
다들 무슨 난리야, 이게.
아니에요, 안.
아!
뭐야, 뭐야, 뭐야.
무슨 난리야, 이거.
뭔 일이야?
아, 너무 힘없이 쓰러지네, 불쌍하게.
아니에요, 안.
와, 재밌다.
Lurking을 <laughs> 프로스트 shotgun으로 하시네.
이 저거 존나 좋아요, 저거.
어, 저는 shotgun을 잘 못 써가지고.
그냥 주, 저게 그 원래 주총이 너무 쓰레기라 가지고 shotgun 썼는데 또 은근히 사거리도 길어서 괜찮아요.
<laughs>
산율이 되게 좋아요.
어허.
옛날에 진짜 사기였다면서요.
옛날엔 기- 뭐 듣자 하니까 뭐 그냥 저격 저격 수준이었다는데.
네.
저격이요?
진짜로.
누구 거야, 누구 거?
프로스트 shotgun이요.
프로스트 shotgun이에요.
아. 그래서 그때 프로스트 별명 한참 미친년이었던 것 같은데 shotgun이 너무 shotgun 들고 그냥 뛰어다니면서 다 죽여가지고 덫은 거들 뿐이랬나?
완전 웃겨. <laughs> 더승 거들 뿐. 아, 웃기네.
지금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주총보다 저게 나은 것 같아요. 주총 너무 쓰레기라 가지고 싸우면 짐.
어,
머리 못 맞추면.
We need to locate a bomb.
맞아. 너무 느려요.
아, 그 소음기 아니면 연장 터널밖에 안 달리는 그 총.
두두두두두두두두. 거실은 아니고, 이 층인가 얘네도? 서재도 아니고.
일 층이다. 주방 쪽.
주방 쪽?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오케이.
미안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서 제가 지켜드릴게요 하고 쏘는 거예요, 뒤에서.
저는 나갈게요.
Ten seconds. Five seconds to go. The defuser is now secured.
No,
You've located a bomb.
찍은 건 내가 찍었는데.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my drone.
아, 세탁실 엘라! 야! <laughs> 씨. 아, 끝까지 보고 있네, 이놈이. 세탁실 엘라.
어?
아니.
뭐 밟았어요?
용?
제 앞에 발키리, 제 앞에 발키리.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씨포를,
아,
씨포를 방패로 막았는데 죽었네.
야!
띠야?
왔다 갔어. 들어와서 나 죽이고 갔어. 하나 더 던져놨지? 바, 방금 캐, 오른쪽에 문 바로 보면 거기 한
왼쪽, 바로 여기. 루카이. 아.
대기 중에 엘라 그냥 총 샷건 아니고. 엘라 죽었어.
비질이 엘라 근처에서 계속 움직이는데 어딘지 모르겠네.
조피아 앵글 저기 빨핑.
아니 뭐야 저거 왜 안 맞아 씨.
<laughs> 가로로 다 피함.
<laughs>
나갑니다.
아이, 나 씨. 아이,
샷건이 샷건이.
나왔다.
떼, 떼, 떼.
Four last operator standing. You have located a bomb.
하나 룩인데, 사이트 안쪽에 있어요.
닭이요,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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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진탕
아, 닭, 닭.
여기 있다,
진탕 진탕.
네, 잠깐만요.
여기 있다. 빨핑 그대로 앉아 있습니다.
어, 와우, 위시. 아, 얘 샷에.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오른, 오른쪽 방, 오른쪽 방.
피 한 칸이에요, 피 한 칸. 아, 피 채웠겠다.
그 방 안쪽에 쪽방 들어갔어요. 쪽방.
그 방 안에 있는 쪽방만.
음, 오른쪽 문에 있는.
그 들어가서 오른쪽 끝에 있는 쪽방이에요.
여기요?
그, 예, 그 쪽방 안에 있어요.
나르면 쫄리밖에 못 나와 이거.
닭이라서 벽 부수고
나 아까 창문으로 나가야 되는데.
나왔어요. 빼꼼합니다. 그쪽 쪼고 있어요. 보지 말고요. 그 방 안에 계속 있어요.
좀만 더 가면 보일 텐데. 나이스.
나이스.
후.
Op four neutralized.
아, 잘했다.
뭐야, 왜 이렇게 실력이 늘으셨지 그동안?
Mission success.
<laughs>
개사람.
배달핵.
호유, 호유, 호유.
핵 끄세요. 아, 녹화 안 켜셨구나.
켰어요.
근데 이렇게 한다고요?
<laughs> 많이 늘었죠?
그러게요.
나 왜 이렇게 똥 싸고 있지? 샷건 한 번 더 해야지.
뭐하지? <laughs> 저기 축구 봐요?
너무 안타깝고.
<laughs> 어디 뭐하지? 하...
아, 오 예.
덥다.
Protect the bombs.
따라따라따라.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assault. Ten seconds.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그렇지.
You have been spotted.
앱이 있고요. 아, 이미 핑 찍혔구나.
으악, 씨. 슬래지 shotgun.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아니, 오늘따라 왜 이래?
와! 우와. 아, shotgun이구나, 슬래지. 슬래지 이 층 shotgun이요. 아, 머리 위 조심하세요, 머리 위. 와, shotgun 진짜. 나 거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어, 깜짝이야.
슬래치 죽었고.
들어왔다, 들어왔다. In, in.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계단으로, 아이고.
매버릭 in.
매버릭 핀 폭설 중.
아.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그 문 쪼고 있어요. 문에서 왼쪽 들어와서. 왼쪽에 있어요. 왼쪽. 아, 발렸다!
어.
<laughs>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laughs>
Mission failure.
아!
야래, 야래.
<laughs> 야래, 야래.
못 봤잖아.
못 봤어.
삐!
헐.
어, 다 평온하다. 되게 평온해. 방금 표정 봤어요?
<laughs>
굉장히 평온한 표정이었습니다.
매치 포인트.
샷건 하지 말까? 킬이 안 나.
네?
네?
앞에 말 끊겨서 또 안 들렸어요. 그 앞에 붙여주세요. 의미 없는 말.
짭짭.
<laughs> 오케이.
샷건 안 해야겠다.
아, 오케이. 샷건 안 해야겠다. 들렸다.
나 너무 추워.
난방을 트세요.
맵이 샷건 쓰기가 너무 안 좋아. 얘네 우리랑 똑같아요.
<laughs>
식당. 알리바이.
앙.
오케이. 퓨즈님 이 층 가실 거죠?
Drone has located a bomb.
그러면은 나도 이 층을 갈까? 비질 있네 또.
비지루다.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역시 스페츠나츠 드론 관리 능력.
Five seconds to go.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뻥길 저기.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아빠빠빠.
You have located a bomb.
캠을 깨주세요.
거울 탈출 하나 했어요.
오케이. Fuck you 트위치.
노란핑 있어요. 카베 잡았고요.
어, 뭐야.
어, 뛰어나왔다. 아니, 뭔, 어디 있었어, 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하나? 비질? 나이스.
아하하하.
어, 해보지도 못하고
Op four
코사키도.
끝났네.
나를 제물로 알리바이를 소환한다.
<laughs>
<laughs>
와, 대단해.
아까부터 쟤네가 여길 뚫어놓네. 왜 뚫는 거지? 지지. 두둔.